형님, 죄송한데요. 지금 막 아기가 잠들어서 그런데 삼 층에서 자꾸 콩콩 소리 좀 안 나게 해주실 수 없어요? 아, 미안해, 지희야. 잠깐 뭐 좀 찾느라고 그랬어. 최대한 소리 안 나게 할게. 근데 전부터 생각했는데요. 삼 세대가 한 지붕에서 같이 사는 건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싶어요. 사람이 너무 많잖아요, 솔직히. 이제 와서 갑자기? 이미 이 년이나 같이 살아놓고 이제 와서 무리가 있다니. 삼 세대가 같이 살기는 해도 현관이랑 주방 화장실도 다 따로고 여태껏 서로의 생활에 간섭하지 않고 잘해왔잖아. 뭐 말은 그렇게 하셔도 완전히 따로라고 해도 아무래도 밑에 층에 아버님이랑 어머님도 계시고 위층에는 또 형님이 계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신경 쓰여요. 저는 눈치 안 보고 애들 키우고 싶거든요. 방음공사도 잘해놨는데 그래도 신경 쓰여? 아무래도 소리 같은 것보다도 신경이 쓰여서 그래요. 저도 임신 중이고 곧 애가 한 명 더 늘게 되면 방도 하나 더 늘었으면 좋겠는데 형님도 조금 생각 좀 해주시면 안 되나요? 슬슬 부모 품에서 독립할 때도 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아니, 잠깐만. 그거 지금 나보고 집 나가라고 돌려 말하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나가라고 하진 않았죠. 하지만 형님도 슬슬 독립할 생각도 하셔야 하는 거 아닌가 싶어서 말씀드렸어요. 언제까지고 부모님 돈으로 먹고 살면서 동생 부부랑 같이 지내고 있으면 아무래도 다른 가족들이 조금 불편해할 수도 있다는 생각 안 드세요? 아니, 왜? 딱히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형님은 의외로 눈치 없고 둔하시네요. 저 같았으면 나이 먹고 독립도 못하고 백수처럼 집에 눌러 앉아 살면 부끄러워서 못 살 것 같은데요? 얼굴에 못 들고 살지 않을까요? 애들 교육에도 안 좋고. 나는 재택근무를 하는 거지 백수가 아니야. 부모님 용돈도 매달 꼬박꼬박 챙겨드리고 있다고. 그건 그렇고 지희 너는 나를 그렇게 생각했었나 봐. 부끄러운 줄도 모르는 백수라고. 솔직히 사실이잖아요. 생활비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래봐야 시부모님께 몇십만 원 정도 드리는 게 다잖아요. 고작 그 정도로 너무 당당하게 말씀하시는 거 아닌가요? 말 나온 김에 하나 더 하자면 형님이 앞으로 딱히 결혼하실 것 같지도 않고 나중에 저희 부부나 제 아이들도 공간이 더 필요할 테니까 지금처럼 저희한테 방해되지 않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훼방꾼 때문에 집에서 편안하게 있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 그게 네 본심인 거지? 지금까지 좋은 관계를 유지해왔다고 생각한 건 나만의 착각이었나 보네. 결혼 축의금이나 출산 축하 선물을 줬을 때도 겉으로는 감사하는 척해도 속으로는 나를 백수의 훼방꾼이라고 무시했었던 거야? 솔직히 축의금 같은 거 주셨을 때 동생 부부한테 잘 보이려고 안 달란 거 보고 웃겨 죽는 줄 알았어요.
뭐 간단하게 말하자면 저는 형님 싫어요. 그러니 좀 빨리 나가주시지 않을래요? 나중에 아버님이랑 어머님 돌아가시고 형님이 일을 못하게 되면 삼 층에 있는 방 하나 정도는 빌려드릴 테니까요. 물론 그때는 집안일 정도는 해주셔야 돼요. 그니까 즉 지금은 애가 늘어나는 걸 감안해서 나를 내쫓고 싶은 거고 애들이 다 독립한 후에는 나를 가정부로 쓰고 싶다. 이거네? 선우도 같은 생각이야? 당연하죠. 선우도 애들 방은 많을수록 좋겠다고 말했어요. 아마 형님이 독립하신다고 하면 찬성할걸요? 완전히 내쫓겠다는 것도 아닌데 뭐 어때요? 알겠어. 그렇게 내가 싫다는데 어쩔 수 없지. 그러면 원하는 대로 이 세대만 사는 집으로 만들어줄게. 그러면 되지? 정말요? 아싸! 짐은 언제 싸실래요? 집도 바로 찾을 수 있겠어요? 짐 보내드려야 되니까 집 구하면 바로 알려주세요. 준비가 끝나면 연락해줄게. 그럼 이만. 일주일 후.
까똑, 까똑.
형님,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저희 살림살이 어디 갔어요? 벽지도 다 벗겨져 있어요. 어떻게 된 거냐고요? 어? 무슨 그런 질문을 해? 네가 우리 집에 두세 대만 살았으면 좋겠다고 그랬잖아. 그래서 원하는 대로 너네를 이사시키려고 밤에 짐을 다 옮겨놨어. 아니, 왜요? 제가 언제 저희가 나가겠다고 말했어요. 형님 보고 나가달라고 말했잖아요. 왜 멋대로 이러시는 건데요? 형님이 무슨 권리가 있다고 이러는 거냐고요? 반대로 물어보자. 나를 내쫓으려고 하는 너는 무슨 권리가 있는데? 일방적으로 시끄럽네 방해되네 하면서 떠들기만 하는데 남이었던 네가 우리 집에 들어와 놓고 그런 말 하는 건 좀 이상하지 않아? 무슨 말씀이세요? 이 집을 물려받는 건 선우라고요. 나중에 이 집이랑 집에 있는 재산은 전부 선우가 갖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저는 선우 아내니까 권리가 있죠. 그렇게 될 거니까 당연히 저도 말할 권리가 있죠. 물려받는다니 무슨 소리야? 여긴 내 집인데? 내가 싫다면 싫은 쪽에 나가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이 집에 누구를 살게 하고 누구를 내쫓을지 결정하는 건 나야. 고작 선우보다 몇 년 더 일찍 태어났을 뿐이면서 그렇게 잘난 척하면서 말하지 마시죠. 이 집은 형님 집이 아니에요. 지금은 아버님 집이고 나중에 선우가 물려받을 집이죠. 형님 집이라고 우기기만 한다고 되겠어요? 부끄러운 줄 아세요. 네가 지금 뭘 착각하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 집은 아빠 집도 엄마 집도 아니야. 말 그대로 내 집이라고. 네? 무슨 말씀이세요? 벌써 형님이 증여받았다는 말이에요? 아니, 이 집은 내가 번 돈으로 내가 직접 산 내 집이라고. 내가 나고 자란 예전 집은 네가 결혼해서 들어오기 전에 팔았어. 그러고 나서 아빠가 아파트를 살 거라고 했지만 내가 이 집에 방이 많이 남으니까 같이 살자고 부른 거야. 즉, 나머지 가족들이 내 집에 살고 있는 형태라는 말이야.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 집이 형님 집일 리가 없잖아요. 형님이 돈을 벌어봐야 얼마나 번다고 집을 사요? 너는 나를 백수라고 생각하나 본데 내 입으로 말하는 것도 좀 뭐하긴 하지만 난 이래봬도 나름 잘 나가는 소설가야. 지희 너는 소설 안 읽으니까 잘 모르겠지만. 네? 재택근무라는 게 소설 쓰는 일이었어요? 심지어 잘 나간다니요. 처음 듣는 소린데 집이 누구 소유인지도 그렇고 다 금시초문이라고요. 아니야, 말했잖아. 애초에 이 년 전에 선우가 회사에서 잘리고 생활고에 시달렸을 때 다음 직장을 찾을 때까지 같이 살게 해달라고 부탁했던 사람은 너잖아. 그때 부모님이랑 선우가 다 여기는 네 형님네 집이야 라고 설명했었어. 설마 해서 묻는 건데 잊은 건 아니지? 어? 아... 잊고 있던 거 맞나 보네. 고작 이 년 만에 까먹고는 여기를 부모님 집으로 착각하고 정작 집주인인 나를 내쫓으려고 하다니 배꼽 잡네 진짜. 선우 일자리가 정해진 후에도 끈질기게 붙어 사는 주제에 말이야. 눈치 없고 둔한 건 과연 누굴까? 저도 까먹고 그런 거라서 어쩔 수 없잖아요. 아니, 죄송해요, 형님. 제가 착각했어요. 용서해주세요. 나를 백수라고 생각하고 기어오르더니 설마 스스로 한 착각이 네 발목을 잡게 될 줄이야. 내가 다 쪽팔린다야. 형님 말이 맞아요. 정말 죄송해요. 아무것도 모르고 주제넘게 대해서 정말 죄송했어요. 이 집이랑 비슷한 조건으로 살려면 지금 내는 월세의 두 배는 더 내야 한다는 건 잘 알고 있어요. 정말 신세 많이 지고 있어요. 감사하게 생각해요. 그니까 그 가구랑 가전이랑 다시 돌려놔주세요. 왜? 이제 집에서 나갈 거잖아. 그리고 애초에 선우 직장만 정해지면 나갈 거라고도 했었고 마침 일이 이렇게 됐으니까 그냥 나가면 되겠네. 아니, 아직 살 집도 못 구했는데 갑자기 나갈 순 없어요. 형님 집이 너무 살기 좋은데 조금만 더 있으면 안 될까요? 하다못해 애들이 초등학교나 중학교 들어갈 때까지만이라도 부탁드리면 안 될까요? 뭐? 싫은데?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랑 어떻게 같이 살아? 말했지? 누구를 살게 하고 누구를 내쫓을지는 내가 결정한다고. 일단 가구랑 가전은 네 친정에 보내놨으니까 집이 안 정해졌으면 일단 거기 가서 살면 되겠네. 제 친정에 보내셨어요? 친정 오빠네 부부랑 사이 안 좋단 말이에요. 안 돼요. 못 가요. 여기서 조금만 더 있게 해주세요. 그럼 내 심정도 잘 알겠네. 사이 안 좋은 오빠 부부가 있는 곳으로 돌아가기 싫은 것처럼 나도 나를 우습게 여기는 너랑 같이 살고 싶지 않아. 친정이 싫으면 알아서 다른 곳으로 가든가. 왜 그렇게까지 하시는 거예요? 저는 아직 어린 아기까지 있잖아요. 어린 조카를 밖으로 쫓아내다니 너무 인정이 없으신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냐고? 그렇게 면전에 대고 바보 취급당했는데 화가 안 나는 게 더 이상하지 않을까? 내가 무슨 성인군자도 아니고 애를 방패로 내세운다고 용서해줄 거라 생각하면 큰 착각이야. 너도 나를 무조건 쫓아낼 생각만 했으면서 남의 태도 운운하지 말아줄래? 그래도 저는 그저 착각했을 뿐이잖아요. 그것도 아까 잘못했다고 사과했잖아요. 사과했으니까 용서 좀 해주세요. 뭐래? 네가 애야? 사과해도 용서받지 못하는 일도 있다는 거 몰라? 그니까 까먹어서 그랬다고요. 이제 변명은 됐어. 더는 시간 낭비야. 지금 당장 나가. 이미 결정된 사항이니까 앞으로는 서로 간섭하는 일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하자 우리. 난 이제 너희 관련된 일에 일절 엮일 생각 없으니까 너희도 나랑 엮일 생각하지 마. 형님. 나 이제 곧 미팅 가야 돼. 집 도어락 비번은 내일 당장 바꿀 거니까 헛수고할 생각도 하지 마. 그럼 이만. 그 후. 그 후 지인은 텅 비어버린 이 층에 눌러앉아 제 앞에서 무릎을 꿇고 요리를 해서 갖다 주는 등 제 마음을 돌리기 위한 노력을 했습니다. 하지만 집도 넓고 역도 마트도 가까운 데다가 이렇게 파격적인 월세로 살 수 있는 곳을 포기하고 싶지 않은 속내가 너무 잘 보였고 자꾸 따라다닌다고 일에 집중도 안 되어 확 짜증이 나서 동생 선우에게 당장 안 나가면 경찰 부른다 라고 전했습니다. 선우는 곧바로 사과하고 지희를 데리고 나갔습니다. 지금은 결국 지인의 친정에 잠깐 머물며 새 집을 찾고 있다고 합니다. 지희는 사이 안 좋은 친정 오빠네 부부와 매일 싸우며 지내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쓸데없는 소리만 안 했어도 아직 이 집에서 편하게 지냈을 텐데 참 불쌍하게 됐네요.